여기가 이제 메인 거리입니다. 이렇게 오른쪽에 음식점들이 있고 왼쪽에 이렇게 벚꽃이 있고. 오. 네, 안녕하세요. 영닝입니다. 오늘은 벚꽃을 구경하러 가려고 합니다. 후쿠오카에 이제 벚꽃이 피기 시작했거든요. 오늘이 4월 1일인데 계속 비가 왔어가지고 벚꽃이 되게 천천히 피고 있었는데 어제랑 오늘 좀 날씨가 좋아서 갑자기 벚꽃이 많이 폈더라고요. 그래서 후쿠오카에서 유명한 벚꽃 명소를 가려고 합니다. 우선 오늘 벚꽃 명소를 두 곳에 갈 예정인데, 첫 번째로 가는 곳은 니시공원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는 이제 오호리공원 근처에 있습니다. 그 두 번째로 가려는 곳은 그 오호리공원 옆에 마이즈루 공원이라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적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벚꽃 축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쪽도 가려고 합니다. 네, 여기가 니시공원 입구입니다. 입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가게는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벚꽃은 이 정도로 이렇게 피어 있어요. 입구 쪽에는 생각보다 벚꽃이 많이 없네요. 근데 또 벚꽃이 있는 나무는 완전 많이 펴긴 했어요. 이렇게 오르막길을 올라왔는데 올라오니까 확실히 벚꽃이 진짜 많네요. 이렇게 돗자리까지 펴가지고 벚꽃을 즐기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이건 그거다. 원숭이 쇼. 이거 되게 신기하고 재밌습니다. 여기 이렇게 신사 같은 것도 있습니다. 일본 신사는 뭐 어딜 가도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전망대 쪽으로 가고 있는데 혹시 높게 올라오니까 저 멀리 바다도 보이네요. 여기 니시공원에 진짜 유명한 핫도그 가게가 있거든요. 50년인가 60년 된 가게인데 할아버지 혼자 하시는데 되게 유명한 곳이 있는데 안 하네. 나 이것 때문에 왔는데 여기. <laughs> 원래 여기거든요. 이마야 함버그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가 진짜 일본 사람들한테 유명하거든요. 와, 나 이거 먹으려고 여기 왔는데 나 안 하는구나. 큰일 났네. 이거 먹으려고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아쉽네요. 전망이라도 보고 가야겠다. 여기 전망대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다 죽은 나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 멀리 뭔가 바다가 조금 보이는 정도네요. 전망대는 이런 느낌이라고 합니다. 여기도 확실히 벚꽃이 진짜 많네요. 여기가 니시공원의 전망대입니다. 벚꽃은 진짜 많이 폈어요. 아래에서 보니까 훨씬 더 이쁘네요. 벚꽃 길같이 되어 있네.
확실히 오늘 평일이라서 사람이 엄청 많지는 않은데 주말에는 엄청 많아질 것 같은데요. 이쪽에서 이렇게 보니까 예쁘네요. 온 김에 얘가 원숭이 쇼하니까 이거 살짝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기 원숭이가 쇼 같은 걸 합니다. 막 묘기 같은 걸 하는데 이것도 이제 일본에서만 볼 수 있는 쇼 같아요.
じゃあそれではお友達も OK かな。飛んだ後ですね、ご注目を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じゃあそれでは行きました。
와, <laughs> 재채기.
なんと飛んだ後が、はい、素晴らしいです。拍手のタイミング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当にちょっとよくない。後ろの皆様も最後の着地ご一緒に見守っていただきますよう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それでは行きましょう。楓のラストのジャンプ。最後はもちろん上まで。いいよく頑張りました。はい、オッケー。そう、いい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원숭이 쇼는 저런 느낌입니다. 네, 저는 니시공원을 다 보고 이제 오호리공원 옆에 있는 마이즈루 공원이라는 데를 왔는데 여기 진짜 사람이 많네요. 와, 니시공원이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여기가 벚꽃이 훨씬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벚꽃 스팟을 한 곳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가 완전 벚꽃 스팟이에요. 사진 찍는 사람 진짜 많네. 지금 후쿠오카의 벚꽃은 이런 느낌입니다. 4월 1일에 후쿠오카 벚꽃은 이런 느낌이에요. 월요일인데 사람이 진짜 엄청 많다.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도 사진 스팟으로 되게 유명합니다. 이제 여기가 이제 마이즈루 공원의 메인 장소라고 보시면 되는데, 와, 월요일인데 사람이 엄청 많네. 저렇게 애기들 놀 수 있는 놀이기구 같은 것도 만들어 놓고 여기 가족들이랑 오시면 완전 최고인데요. 이거 사람이네? 대박. 우와. 이렇게 돈을 넣어주면은 액션까지 해주네요. 우와. 우와, 신기하다.
여기가 이제 완전 메인 거리인데 이렇게 음식들도 진짜 되게 많아요. 음식들도 되게 많고 사람도 되게 많고. 와, 여기 줄 서서 먹네. 야키토리. 아 맞아. 여기 마이즈루 공원에 이렇게 바베큐해서 먹을 수 있는 곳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걸 아마 사전에 신청하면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부럽다. 평일에 이 정도면 주말에는 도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온다는 거지? 이렇게 생맥주 파는 데도 있습니다. 생맥주 600엔. 뭐 그렇게 비싸진 않네? 보통 이자카야에서 마시는 가격이랑 똑같은데요? 와, 음식점들이 진짜 많아요. 와, 저거 뭐야? 게 엄청 큰데? 와, 저거 입마개도 안 하고 저 괜찮나? 보이세요? 게, 와, 사람보다 더 큰데? 와, 거의 저거 늑대 아닌가? 그래, 여기도 벚꽃은 확실히 많이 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메인 거리입니다. 이렇게 오른쪽에 음식점들이 있고 왼쪽에 이렇게 벚꽃이 있고, 참고하세요. 네, 저는 이쪽 오른쪽을 다 보고 이제 이쪽 왼쪽으로 갈 겁니다. 저쪽에 가면은 또 축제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가운데에서는 음식들을 팔고 있는 것 같은데 저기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와, 여기 전부 다 음식 파는 데인데 와, 엄청 크다. 와, 대박. 여기 이렇게 서서 마실 수도 있네요. 와, 엄청 크다. 가게도 엄청 많습니다. 와, 사람이 엄청 많네. 아, 마이즈루 공원 현재 벚꽃 축제는 평일 기준으로 이런 느낌입니다. 사람도 엄청 많고 가게도 엄청 많습니다. 혼자 온 사람은 거의 없네요. 다 두 명 아니면 단체 이렇게 왔네. 나만 혼자 왔네. 네, 저는 지금 나무 밑에 자리를 잡았는데 사방에 다 바베큐 파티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부럽네요. 돈 없는 저는 그냥 돗자리 피고 앉아 있어야죠. 주변은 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도 벚꽃나무가 하나 있어서 다행입니다. 저도 벚꽃나무 밑에 있는데 주변에 보시면 바베큐 파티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도 바베큐 파티하고. 그래서 여기 완전 만개한 벚꽃이 있어서 다행이네. 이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그래서 먹을 거를 좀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앞에 푸드트럭들이 있기 때문에 먹고 싶은 거를 사와서 먹도록 할게요. 규땅. 아, 이거는 그거다. 소혀. 소혀 맛있는데. 이거는 맥주. 이따가 여기서 생맥주 한 잔 사도록 할게요. 이거는 타코야끼네요. 아, 타코야끼 줄이 너무 길다. 먹고 싶긴 한데. 여기도 타코야끼네. 야끼소바 이런 거 없나? 남마후랑크. 아, 이건 소시지라고 하네요. 이거는 야끼토리. 이거 다 야끼토리 줄이야? 와, 줄이 너무 긴데? 저거 구운 오징어 옛날에 먹어봤는데 저거는 별로 맛 없더라고요. 소스가 너무 맛이 약해서. 이거 하나 사볼게요. 구운 소세지. 자, これ一つお願いします.
아, 趣味でやってます。
俺映ったらチャンネル登録者も3万人増える。
<laughs>
減るわ。ワンチャン感謝です。
생 소세지 이거 하나 샀습니다. 이게 500엔이라고 하네요. 근데 엄청 큰데 500엔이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소세지를 사왔고, 제가 아까 니시공원 가서 마시려고 편의점에서 이거 캔맥주를 샀었는데 거기 마땅히 마실 데가 없어서 못 마셨거든요. 생맥주를 사려고 했는데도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우선은 소세지에다가 캔맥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캔맥주 한잔 하겠습니다. 역시 밖에서 먹는 맥주가 더 맛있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소시지 구이 먹을게요. 와, 엄청 크네. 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 와, 굵기는 이 정도 되거든요? 와, 이거 너무 맛있다. 그리고 너무 부드럽고 안에 육즙이 그냥 꽉꽉 차 있는데? 와, 이거 뭐야? 와, 크기도 큰데 이게 500엔이면 지금 한 4,500원 정도 하나요? 한국 돈으로? 와, 너무 맛있는데 이거? 와, 너무 맛있어요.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이 행사가 끝나기 전까지 올릴 건데, 이 영상을 보시고 여기 마이즈루 공원 벚꽃축제 오시면은 저 소세지 꼭 드세요. 500엔인데 와, 너무 맛있다. 이거 뭐 푸드트럭에서 만들 퀄리티가 아니에요. 와, 너무 맛있다. 뒤에 딱 벚꽃까지 보이고 명당을 딱 잡았네. 다행입니다. 와, 이거 너무 맛있다. 아까까지만 해도 계속 돌아다니고 그 햇빛 밑에 있다 보니까 되게 더웠거든요. 그래가지고 반팔만 입고 있어도 되게 더웠는데 땀도 많이 나고. 근데 확실히 그늘 밑에 오니까 서늘해가지고 반팔만 입고 있기엔 춥습니다. 그래서 딱 지금 4월 달에 여행하실 거면은 낮에는 반팔 입으시고 가디건 하나 딱 걸치시는 게 딱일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가디건 입고 왔는데 그늘에 있으면은 춥진 않은데 쌀쌀합니다. 그래서 꼭 지금 여행하실 분들은 가디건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리공원 옆에 미스터 도넛이라고 있거든요. 일본 약간 국민 도넛집인데 거기서 도넛을 이렇게 사왔습니다. 그래서 이 도넛도 먹으려고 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예요. 메뉴 이름은 기억이 안 나서 자막으로 넣을게요. 이게 그 우리나라로 치면은 그 던킨 도넛이나 크리스피 도넛 있잖아요. 그거랑 맛은 똑같은데 이렇게 생긴 링처럼 생긴 게 엄청 더 쫄깃쫄깃해요. 약간 떡을 씹는 듯한 그런 쫄깃쫄깃함에 맛은 그 크리스피 도넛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고 최고. 자, 이번에는 이렇게 야끼소바를 사왔습니다. 이게 700엔이었습니다. 그리고 술을 다 먹었기 때문에 생맥주도 한 잔 사왔어요. 산토리 생맥주. 이거는 600엔입니다. 레귤러 사이즈. 자, 산토리 생맥주부터.
역시 맥주는 시원하게 먹어야 됩니다. 아까 먹은 캔맥주는 산지 좀 오래돼가지고 안 시원했는데, 시원하니까 역시 맥주 훨씬 맛있네. 그리고 야끼소바 한번 먹어볼게요. 또 일본 축제하면은 야끼소바가 정석 아니겠습니까? 사실 저는 야끼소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이게 마요네즈를 안 주네? 좀 아쉬운데? 맛있는데 마요네즈 없는 거 조금 아쉽다. 근데 맛있긴 합니다. 일본 와서 축제 분위기 내고 싶으면 역시 야끼소바가 정석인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고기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 거 좀 아쉽다. 원래 야끼소바 고기 안 넣어주나? 면하고 양배추밖에 없긴 하네요. 와, 생맥주 진짜 맛있다. 와, 최고인데요? 네, 이제 저는 벚꽃을 다 즐겼기 때문에 이제 가려고 합니다. 지금 시즌에 후쿠오카 오신다면은 여기 마이즈루 공원 꼭 오셔가지고 벚꽃 축제를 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음식들도 있고 벚꽃 스팟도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 벚꽃 축제를 즐겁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